여호와의 증인 2차 시작합니다. 그때는 1차까지는 7명을 전도했는데 오늘부터 다시 누굴 전도하는지 한번 물건 박사가 직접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. 자, 여호와의 증인의 주인공은 세 분. 과연 자전거 타는 분을 전도하게 되는 게 아닐까요? 아직까지 여호와의 증인이 관심을 안 가지고 있습니다. 가졌습니다. 찍혔습니다. 이상. 바로 이분들이 찍혔습니다. 한번 볼까요? 또 이제 누가 찍히는지. 과연 찍혔습니다. 에이, 거부했습니다. 실패. 보겠습니다. 아닙니다. 빨간 우산 과연 성공할까요? 시작. 시작. 5, 4, 3, 2, 1, 0, 땡. 실패. 까요?
그 아들 아니 딸인지 아들인지 둘이 가면
관심을 안 가지고 있습니다. 과연 오토바이 아저씨도 전도하게 될 거 아닙니까?
와야지 전도를 하든지.
와주세요. 이쪽으로 와주세요. 오. 아, 오고 있네요. 오고 있어요. 과연 누굴 전도하게 될까요? 성공! 통과! 또 누굴 전도하게 될까요? 관심을 안 가지네요. 누굴 전도하게 될까요? 이렇게 예쁜 하얀 옷 입고 예쁜 사람을 전도했습니다. 성공! 실패. 다.
검정 티셔츠 입은 남자분 성공! 할까요?
자기자들 전하는 거 아니오.
네. 아직까지 관심을 안 가지고 있습니다. 저긴 지금 인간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이번엔 인간들이 많이 와도 여호와의 증인이 관심을 안 가지시네요.
안 한다.
참 신기합니다. 이상하게. 이게 몇 분마다 전도하나요? 1분 이상마다 쉬는 거 아닙니까? 잘 체인지했습니다. 이제 무기를 꺼냈습니다. 시작! 자전거 끌고 가는 아저씨 전도할까요? 아닙니다. 자전거 끌고 가는 아저씨가 아니라 하얀 티셔츠 입은 여자분. 여자분 실패. 과연 이분들 전도하게 되는 거 아닐까요? 일단 바빠서 관심을 못 가지는 것 같은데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. 과연, 과연, 과연 누굴 전도하게 될까요?
너무 이쁘네.
유모차 끄는 아주머니 실패. 또 실패. 에이. 또 오고 있습니다. 또 오고 있습니다. 관심을 안 가지고 있습니다. 좋겠네요.